무슨 해명을 합니까? 해명할 건 없습니다. 해명할 건 없고 어제 방송 끝나고 김대대와 편집자랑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, 일단 그래서 오늘은 일단 게임은 안 하고 얘기를 좀 하다가 게임을 하든 뭐 어떻게 하든 진행할 예정입니다. 무게 잡는 중, 마인드 컨트롤 하는 중 지금. 일단 지금 제일 문제는
나의 방송 진행 능력 부족, 콘텐츠 부족, 그리고 이제 나의 재능.
뭐 그런 것들을 종합해가지고 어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는 생방송을 한 8시간, 9시간 이렇게 하는데 그 중에 진짜 극일부만 보여지기 때문에 괜찮아요. 그러니까 이제 생방송에 대한 거를 좀 더 올리고 싶어서 메모장에 어제 제가 뭐 끄적여 봤거든요. 일단 저는 시작부터 문제. 간략적으로 그냥 종합을 해서 그냥 제 생각을 적어봤어요. 그냥 방송 주제를 좀 정하고 방송을 시작하는 게 맞다. 그때까지는 그냥 방송하는 게 좋아가지고 그냥 일단 키자 라는 마인드였어요. 뭐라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아무 게임이나 하고 그랬었는데 브금, 슬픈 브금을 틀어야 되나 그러면? 이 브금은 좀 아니잖아. 이건 너무 웅장한 거 아니야? 어둡고 웅장한 브금 이라길래 틀어봤는데 일단 집중은 되잖아. 뭐 생방은 저의 능력으로 그냥 하면 되는데 이제 유튜브를 좀 주기적으로 뭔가 좀 이렇게 할 수 있게 좀 이제 체계적으로 하려고요. 방송 시간도 좀 정하고 이 방송을 계속 진지하게 계속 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가지고 이제 좀 개선할 점이 필요해요. 왜냐면 이렇게만 계속 하다가는 인생 망해. 내가 오늘 방송을 뭐 만약에 메렌을 하고 있어. 메렌을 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오늘은 뭐 메렌 이까지 했고 내일은 뭐 이걸 할 거다 하면 이제 사람들도 아, 내일 얘가 뭘 하려나 보다. 좀 더 이제 참여도 할 수 있고 시간이 맞는다면 아, 밥 먹으면서 그걸 봐야 되겠다. 앞으로 그런 식으로 방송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뭐함? 이것도 제일 중요하긴 해. 오늘은 뭐함? 이게 제일 중요한 거긴 해요. 그래서 오늘은 뭐 할지 저도 사실 몰라요. 그냥 일단 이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. 그냥 일단은 얘기를 계속 쭉 할 거예요. 이 메모장을 보시면 게임할 때 개노잼이다. 솔직히 저도 인정해요. 게임할 때 말이 없어. 게임을 너무 집중해서 오디오를 비워지는 게 맞긴 맞아요. 이거는 나도 인정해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좀 더 노력을 하면 개선을 할 수 있다. 노력하면 할 수 있는 부분. 이 색깔 어떻게 바꾸노? 글씨 색깔 바꿀 수 있나? Alt F4. 아!
아, 소통 방송의 김정발의 재미다. 이게 소통 방송의 김정발의 재미다. 이게 맞는 말인지 이거를 이제 좀 알고 싶긴 해요. 나는 그리고 말이 많지 않아요. 근데 뭔가 주제가 생겼을 때 말이 되게 많아지는 편이에요. 이 시청자들이 어떻게 하면 참여를 시키지? 라는 그런 거를 조금 연구를 해야 돼. 그리고 이제 야호 붕붕을 보던 사람들이 이 사람 방송하네? 해가지고 들어왔다가 여기서 생방송은 재미없네? 나가고 뭐 그런 이유들이 굉장히 많겠죠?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은 왜 남아있죠? 그걸 잘 모르긴 해. 나의 순수 재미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남아있는 거죠. 지금 보고 있는 거죠. 이 내 재미를 알기까지가 시간이 걸린다 라는 거지. 저에 대한 진입장벽이 높은 거죠. 근데 진입 장벽이 높은 것들은 좋은 게 많잖아요. 모든 스트리머들이 고민을 할 거예요. 이런 고민을 무조건. 이제는 더 나이가 먹으면 해본 거에 대해서 후회를 할 바에는 그냥 지금 할 수 있을 때 해보고 접자. 이제 그런 느낌이죠. 맞아요. 열심히보다 잘 해야 돼요. 열심히는 필요가 없어요. 잘 해야 돼요. 근데 저는 사실 돈에 대한 욕심이 그렇게 크진 않는 사람이거든요. 저는 돈에 대한 욕심이 별로 없어요. 물욕이 없어요. 뭐 명품을 좋아하지도 않고. <laughs> 들켰다. 그러면 자, 오늘은 돈을 어떻게 벌어볼지, 오늘은 돈을 어떻게 벌어볼지 연구를 해봅시다, 여러분들. 자, 오늘은 수금하는 날입니다. 자, 토요일이죠. 오늘 지금 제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은 돈을 지금 아끼고 있는 거예요. 왜냐하면 밖에 나가서 술 안 먹고 지금 돈 아끼고 있죠. 토요일 저녁인데 정발 방송 보고 있어서 돈을 아끼고 있다. 고로 시청료 내라. 전기세. 와, 전기세가 나가잖아요. 그 부분에서는 핸드폰으로 보시면 됩니다. 충전 맞네. 내가 생각이 짧았네. 핸드폰 충전을 시켜야 되구나. 그러면 대한민국 좋은 나라잖아요. 저 스타벅스 가가지고 충전하고 스타벅스 가서 하세요. 스타벅스. 그러니까 일단 이런 고민은 충 됐어. 지금 내가 한 시간 동안 이렇게 떠들었는데 이 성장 가능성을 좀 느꼈어. 왜냐면 엄청 참여도도 높고 그냥 이 새끼는 남캠을 해야 돼. 결론은 게임하면 안 돼, 이 새끼는. <laughs> 아, 똑같아. 나 게임하고 싶은데 어떡하지? 아니, 게임하면서 하면 안 되나? 아, 짜증 존나 나네 진짜. 아, 저 이제 게임을 하면서 말을 많이 할 수 있게 해야지. 그게 정답입니다. 결국 맞아. 결국 소통 방송이 잘 된다는 게 이번 방송으로 증명이 됐어. 종게임 유튜버들 보면 생방 텐션이 진짜 되게 높아. 근데 왜 나는 텐션이 높지 않은가? 술 빨고 방송을 해야 될 순 없잖아.
뻘소리 하다가 나무위키에 사건 사고로 박제되는 일이 있어도 일단 뱉고 보자고? 침 뱉어도 되나 혹시? 그러니까 일단은 그냥 말을 많이 해야 되는 게 중점이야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추석에 그 이모 집이 이제 엄마 카더라에서 듣기로는 별장 같은 분위기래. 그러니까 아니 별장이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? 그 컨테이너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. 컨테이너로 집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. 컨테이너 같이 산에 컨테이너로 집 해놓은 거 있잖아요. 웨어하우스 진짜 어떡하면 좋지? 야 잠시만 뭘 탁 때려 불러 씨. 그러니까 이제 그런 느낌의 그게 있거든요. 거기를 가는데 거기서 한번 야방을 할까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. 뭐 이제 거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할 수 있으니까. 근데 안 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이모도 계시고 하기 때문에. 그리고 제가 이렇게 지금 내가 이렇게 얼굴 까고 이런 방송을 하는 걸 엄마가 몰라. 내가 이때까지 유튜브나 생방송에서 했던 행동들을 엄마가 보잖아. 그러면 충격을 받을 거야. 왜냐면 아들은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. 남들 앞에서 얘기하고 남들 앞에서 춤추고 남들 앞에서 절대 안 하는 사람. 걔는 남들 앞에서 한마디 하는 것도 싫어하는 사람. 근데 이 생방송에서 지금 막 하고 있는데 빵댕이 흔들고 춤추고 하는 거 보잖아. 그러면 엄마는 되게 충격받을 거야. 지금 노가리 깔면서 월드컵 찬성하시는 분 손. 나는 그냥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것도 괜찮긴 해요.
시청자 저요.
와, 컨텐츠 나왔다. 게임 해야 되겠네. 타이밍 죽대노. 와, 이게 나온다고? 오늘은 되는 날인가 보다. 뭘 하든. 감사합니다. 그러면 오케이. 그러면 오케이. 오늘은 시청자 추천 컨텐츠로 해봅시다. 지금부터 시작. 오케이, 이까지만 하겠습니다. 그러면 고향만두가 두 개나 있다고? 아니 고향만두가 뭐예요 근데? 고향만두가 뭔지도 몰라 난. 아. 노가리 까기. 그러면 이 토크 <laughs> 몸만 버렸네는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 그죠? 맥주 한 잔 정도는 괜찮잖아. 맥주 한 잔 정도는 괜찮잖아. 맞지?